안녕하세요. 축셔너리입니다. 오늘 다뤄볼 용어는 바로 헤트트릭입니다. 꽤나 익숙한 용어인 만큼 그 유래에 대한 궁금증을 불러일으키는 용어죠. 헤트트릭, 간단히 말해 한 선수가 한 경기에서 세 골을 넣는 것을 말합니다. 최근 챔피언스리그에서 유벤투스의 크리스티아누 호날두 선수가 헤트트릭을 성공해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를 상대로 대역전극을 만들어냈죠. 그럼 헤트트릭이라는 말은 어떻게 생겨났을까요? 헤트트릭은 천팔백칠십 년대 크리켓을 소재로 하는 문학작품들에서 먼저 나타났다고 합니다. 천팔백칠십칠 년 제임스 릴리 화이트라는 사람이 쓴 크리켓 관련 문학작품에서는
Having on one occasion taken six wickets in seven balls, thus performing the hat-trick successfully.
일곱 개의 공을 여섯 개의 위켓에 넣어 헤트트릭에 성공했다 정도로 볼 수가 있습니다. 위켓은 야구로 치면 스트라이크 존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크리켓에서는 투수의 공이 위켓으로 들어가면 타자는 바로 아웃됩니다. 즉, 일곱 개의 공으로 여섯 명의 타자를 아웃시켰다는 것이죠. 이것이 헤트트릭의 뜻을 정확하게 설명해주진 않았지만 일곱 개의 공으로 여섯 명의 타자를 잡으려면 최소한 세 명의 타자를 연속으로 잡아야 한다는 것은 명백합니다. 이후 영국에서는 크리켓 게임에서 세 명의 타자를 연속 아웃시킨 투수에게 모자를 선물하는 전통이 생겼다고 합니다. 따라서 세 명의 타자를 연속으로 잡아내면 투수가 헤트트릭을 했다고 표현한 것이죠. 후에 이 말이 축구계로 넘어와 오늘날 축구팬들이 사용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좋아요. 헤트트릭의 해트는 그렇다고 치면 뒤에 트릭은 왜 붙게 된 것일까요? 그것은 당시 인기였던 마술사들의 모자 마술에서 영향을 받은 것이라고 합니다. 지금은 흔할지라도 천팔백육십 년대에는 모자 마술이 굉장히 참신하고 또 흥미로운 묘기라고 평가받았다고 하는데요. 이에 크리켓 팬들이 투수가 세 명의 타자를 연속으로 잡아낸 것을 큰 묘기라고 여겨 헤트트릭이라고 이름 붙였다는 것이죠. 헤트트릭이라는 말은 크리켓, 축구 외에도 하키, 럭비, 다트 등의 종목에서도 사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축구 팬들을 위한 축구 용어 사전 푸셔너리, 오늘 알아본 용어는 헤트트릭이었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 더욱 흥미로운 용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